지금 차도별 이렇게 도는 거지 이렇게 바깥으로 아주 바깥으로. 안녕하세요. <목소리> <목소리> 되만 하면 안 되네. 엎드려. 이만 엎드려. 빵, 빵 줘야지. <laughs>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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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<웃음> 먹어 애써 못본 척해. <laughs> 나는 안 몰랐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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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 I yeah, do well. 아, 여기다. 아, 미쳤 아니야. 이 시간에 같이 있으니까 나왔지. 와, 혼자 있었으면 누웠을 거야. <laughs>